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도 시끄럽겠죠? 그렇지만 오늘은 제가 제 캐리어를 소개하고 더 챙길 거는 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캐리어를 왜 썼냐면은 어디 여행 가는 건 아니고요. 책방을 다니는데 제가 그 책방에서 하룻밤을 자요 오늘. 그래서 챙겼습니다. 일단 제 캐리어는 제가 초등학교 4학년이거든요 지금. 근데 이걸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쓰던 거여서 좀 낡고 작아요. 이렇게 애니멀이고요. 이거는 다이소에서 이렇게 사서 붙였어요. 얘가 조금 뜯어졌어요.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다 보니까. 그리고 여기 인형도 있고요. 인형은 원래 화물칸 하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이 캐리어가 작다 보니까 어디 여행을 가도 그냥 비행기 안에 들고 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그냥 해놨고요. 귀여워서. 이렇게 하나투어, 제가 하나투어를 갔어가지고 저번에 무슨 이 랩비에서 엄마가 랩비를 쓰는데 그 랩비에서 그 뭐더라? 태국으로 여행을 갔어요. 그래서 이렇게 있고요. 송현주입니다. 저는 이렇게 영어로도 송현주가 적혀 있고요. 네. 뒤에는 원래 아빠 전화번호가 적혀 있었는데 바꿨어요. 이거 옆에는 이렇게 돼 있고 뒤 이렇게 다 더러워. 여기 위에는 이렇게 여기도 스티커를 붙여놨어요. 이렇게 들 수 있는 거랑 이렇게 되는 거. 이거는 빼야 될 것 같아요 이제. <laughs> 오! 뜯어졌다. 잠시만요. 네, 이렇게 <laughs> 여기가 빠져버려가지고 여기가 그래서 다시 끼우고 왔습니다. <laughs> 이걸 좀 펴야겠다. 먼저 이거를 비밀번호를 잘 풀어줄게요. <laughs> 비밀번호를 해놔가지고 네, 풀었고요. 얘가 제 비밀번호 아니고 그냥 다시 이렇게 해놨어요. <laughs> 엄청 많죠? <laughs> 먼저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자면 무슨 엄마 거는 벌써 15%네. 충전 안 하고 잤나 무슨. 여기는 속옷이 있고요. 양말이랑 그런 거. 모자는 내일 너무 더울 것 같아서. 여기는 선크림이나 로션, 빗 그런 것들 넣어놨고, 여긴 제 필통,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거 해야 돼. 이거 색연필을 넣어놨어요.
잠시만 그렇게 해주세요. 제 정지를 가방에서 여기는 제가 갈아입을 옷. 네, 잠옷은 지금 제가 세탁 중이어서 좀 이따 다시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 수건들이 있습니다. 아니, 이걸 열어보면 제 이 목베개. <laughs> 목베개는 왜 들고 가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이걸 왜 들고 갈까요? 제가 굳이 이거를 들고 갈 필요는 없는데. 그렇잖아요. 잠시만요. 네, 목베개를 빼고 왔어요. 그러면 여기가 너무 남네. 일단 새끼손목 두 개 챙겼고, 그럼 책을 챙깁시다. 선생님이 어차피 책을 들고 가라 하셔서 제가 엄청 좋아하는 책을 챙기겠습니다. 세 권이면 괜찮겠지? 너무 무겁다. 네. 이렇게 세 개를 챙겼긴 하는데 밥 먹으러 가는 좀 챙겨주세요. 저희 하울에서는 이렇게 그리는 과정 같은 걸 보여주는 책입니다. 그리고 센가치요의 행방불명이고요. 이것도 이렇게 그리는 과정 같은 걸 보여주는 거예요. 다음에 벼랑 위의 포뇨. 이거는 그냥 이런 동화책이에요. 다 영화로도 봤었는데 이것도 너무 재밌게 봤어요. 이 책을 본 적이 되게 많은데 너무 재밌어서. 아니, 이거는 그냥 안 가져갈래요. 왠지 가서 안 볼 것 같아, 저거. 먼저 그럼 벼랑 위의 포뇨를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힐캠이어서 흔들리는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여기 주로 책들이 들어있네요. 가만히 생각해보니까. 그리고 제가 인형 가져가긴 하는데 가끔 제 놀 인형? 그런 게 좀 필요하거든요. 제가 이거랑 인형 하나를 들고 갔는데 그 작은 인형이 하나라도 없으면 제가 진짜 못 자요. 큰 인형을 안고 다니긴 하는데 이게 있어야 돼요. 항상. 세금에. 얘가 저를 지켜준답니다. 이건 들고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들고 가기로 결정을 했어요. 나연이가 저기 떨어졌을 때 계속 찾고 있었어요. 저기 또 날아가네, 스티치가. 스티치가 날아갔으니 뭐 어쩔 수 없군.
그 다음에는요, 제가 뭐 넣을 거냐면, 네, 이겁니다. 이거는 제 비밀 노트인데요. 여기 다현이가 붙어있죠. 저는 모모를 제일 좋아하지만 모모 사진이 하나밖에 없어서 다현이 사진 3개인데 다현이 사진도 붙여놨고요. 아니, 공주증 이건 헤이든이 뭐 그냥 따라한 거예요. 그리고 그거 제 비상금 있는 거 저거 뭐 이렇게 <laughs> 굳이 보여드릴 필요는 없었지만 그냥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네, 그 다음에 지갑을 챙겨야 될 것 같아서 지갑을 챙겼는데 돈이 없으면 안 되겠죠? 그래서 아까 10,000원을 챙기려 했지만 10,000원은 안 쓸 것 같아서 그냥 혹시나 모르니까 그냥 대비용 5,000원 정도만 챙길게요. 네, 5,000원 정도만 챙기고 5,000원 넣고 올게요. 네, 이렇게. 근데 이렇게만 들고 가면 너무 허접하잖아요. 그래서 이 가방을 준비를 했어요. 아디다스. 죄송합니다. 이거 보이는 옷인지 모르겠지만 <laughs> 이것도 이게 앞주머니랑 뒷주머니가 있어서 근데 이거 하나만 넣을 거여서 앞주머니만 하나만 넣어볼까요? 솔직히 지갑 하나만 달랑달랑 들고 다니면 잊어먹을 것 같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런 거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제 생각으로. 네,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아, 맞다. 세면도구도 좀 이따가 제가 양치를 하고 챙길 거예요. 네, 그럼 안녕. 정말로.